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의 탐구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로버트 쇼의 개혁 신앙 4장부터 6장까지를 살펴볼 텐데요. 신학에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 세 가지를 다룬다고 할 수 있겠네요. 바로 창조, 섭리, 그리고 타락이죠. 쉽게 말해서 세상은 어떻게 시작됐고 지금은 어떻게 돌아가고 있으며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은가? 이 세 질문에 대한 하나의 일관된 답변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맞아요. 오늘 우리가 할 작업은 단순히 각 개념을 요약하는 게 아니고요. 이 세 가지 개념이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하나의 거대한 세계관을 만들어내는지 그 논리적인 연결고리를 파헤쳐보는 데 초점을 맞출 겁니다. 마치 잘 짜인 소설의 1, 2, 3장을 읽으면서 이야기의 큰 그림을 파악하는 것과 좀 비슷하죠.
좋습니다. 그럼 그 거대한 이야기의 첫 장, 창조부터 시작해보죠. 보통 창조하면 하나님이 짠 하고 세상을 만드셨다. 이 정도로 생각하는데 이 책에서는 그 개념을 좀 더 세밀하게 나누더라고요.
네, 그 점이 아주 중요해요. 저자는 창조를 두 단계로 구분하거든요. 첫째는 1차적 창조, 그러니까 무에서의 창조예요.
아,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요?
네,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주의 기본 물질을 만들어내신 거죠. 그리고 둘째는 2차적 창조인데 이건 이미 만들어진 그 물질을 가지고 지금 우리가 보는 것처럼 질서정연한 세상의 형태로 빚어내는 과정을 말해요.
아, 그러니까 재료를 만드는 과정이랑 그 재료로 요리를 하는 과정을 구분하는 거군요. 재밌네요. 그런데 여기서 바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지점이 나오죠. 바로 6일 창조입니다. 본문에도 나오지만 현대과학이 말하는 수십억 년의 지구난이랑 이 6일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그렇죠. 이 문제는 신학계에서도 아주 오래된 논쟁거리입니다. 그래서 저자도 여러 가지 해석을 소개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창조의 하루가 지금의 24시간이 아니라 아주 긴 지질학적 시대를 의미한다는 날 시대 이론도 있고요.
아, 그런 이론도 있군요.
네, 또 최초의 창조와 6일간의 재창조 사이에 엄청난 시간적 간격이 있었다는 간격 이론 같은 것도 있죠.
그러니까 과학이랑 충돌하니까 말을 바꾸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책을 보면 이런 비유적 해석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신학 내부에서 진지하게 논의되어 왔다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핵심이네요. 24시간 문자적 해석만이 유일한 정답이 아니었다는 거죠?
맞습니다. 저자가 소개하는 당시의 일반적인 견해도 물질 자체는 태초에 먼저 창조되었고 6일은 그 기존 물질을 현재 형태로 정리하고 배열하는 과정이라는 쪽으로 기울어져 있었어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모든 것의 기원이라는 사실이지 그 과정의 시간적 길이는 해석의 여지가 있다는 태도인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그 창조 과정의 정점, 바로 인간의 창조로 넘어가 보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는 말, 이거 정말 많이 듣는 말인데 솔직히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릴 때가 많거든요. 신체적인 모습이 아니라는 건 알겠는데 그럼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걸까요?
저자는 아주 명확하게 세 가지를 짚어줘요. 지식, 의로움, 거룩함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초기 설정값, 뭐랄까 디폴트 세팅이 엄청났다는 거예요.
아, 초기 설정값이요?
네, 첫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명확히 하는 지식이 있었고, 둘째, 그 뜻대로 살고 싶어하는 올바른 의지, 즉 의로움이 있었죠. 마지막으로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사랑하는 거룩함이라는 감정까지 모두 갖춘 상태로 시작했다는 겁니다.
초기 설정값이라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단순히 착했다 이 수준이 아니라 하드웨어 자체가 하나님과 완벽하게 동기화된 상태였다는 거군요. 거기에 피조물을 다스리는 통치권까지 포함되었다고요?
네, 그것도 하나님의 형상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나님이 온 우주의 왕이신 것처럼 인간은 그분의 대리통치자로서 이 땅을 잘 관리하고 다스릴 책임과 권위를 부여받았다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완벽한 세상이 창조됐고 그 세상의 관리자로 인간이 세워졌어요. 그런데 여기서 청취자분들이 가질 법한 질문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을 만들어만 놓고 그냥 지켜보시는 건가? 마치 시계공이 정교한 시계를 만들고 태엽만 감아놓은 것처럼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그리고 저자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거기서 바로 두 번째 핵심 개념인 섭리가 등장하는 거죠. 섭리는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아주 적극적으로 유지하고 이끌고 통치하고 계신다는 사상이에요.
유지하고 통치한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말인가요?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하나는 보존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 원자 하나까지도 그냥 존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속해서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존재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또 하나는 통치인데요. 모든 피조물과 사건들을 그분의 목적에 맞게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여기에는 자연 법칙을 통한 자연적 통치도 있고 인간처럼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에 대한 도덕적 통치도 포함돼요.
책에 나오는 참새 한 마리도 아버지 허락 없이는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구절이 딱 이 부분을 설명하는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으면 한편으로는 모든 걸 세심하게 돌보신다는 생각에 위안이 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내 삶의 모든 순간이 감시당하고 통제된다는 생각에 좀 섬뜩하기도 한데요.
그렇죠. 그 양면성이 섭리교리의 핵심일 수 있어요. 저자는 이 섭리가 우주 전체의 거대한 법칙부터 한 나라의 흥망성쇠, 우리 가족의 사소한 일, 심지어 내 머리카락 숫자까지 모든 영역에 미친다고 설명해요.
선한 천사들은 그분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되고 심지어 악한 존재들조차 그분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통제 아래에 있다는 거죠.
잠시만요. 이 섭리라는 개념을 끝까지 따라가다 보면 정말 머리가 복잡해져요. 제가 오늘 점심 메뉴를 고르는 이 사소한 선택조차 결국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제 자유의지는 그냥 착각인가요? 이 딜레마를 저자는 어떻게 다루죠?
바로 그 지점에서 제2원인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비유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네네.
마치 뛰어난 작가가 소설 속 등장인물에게 완전한 자유의지를 줘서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게 만들지만 결국 그 모든 행동들이 모여서 작가가 처음부터 의도했던 큰 이야기의 일부가 되는 것과 비슷해요.
아, 등장인물은 자기 의지대로 사랑하고 미워하고 선택한다고 믿지만 그 모든 게 결국 작가의 큰 그림 안에서 벌어지는 일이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계획이 제1원인이라면 인간의 자유로운 선택이나 자연법칙 같은 것들은 그 계획을 이루는 제2원인이 되는 거예요. 저자의 관점은 하나님이 우리의 자유를 억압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자유로운 선택 그 자체를 사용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와,
인간은 외부의 강압 없이 자유롭게 행동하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방식이라는 설명입니다.
와, 정말 정교한 논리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정리를 해보죠. 첫째, 모든 것이 심히 좋게 완벽하게 창조됐고, 둘째, 그 모든 것이 지금도 하나님의 완벽한 통제, 즉 섭리 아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시스템 전체가 쇼트가 나는 것 같은 질문이 생깁니다. 이 완벽한 시스템 안에서 어떻게 죄라는 게 생겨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본성과 정반대되는 이 악은 대체 어디서 튀어나온 거죠?
네, 드디어 세 번째 주제인 타락으로 넘어왔네요. 이 질문이 바로 앞선 두 개념을 가장 크게 뒤흔드는 지점이죠. 저자는 먼저 최초의 죄였던 선악과를 먹은 행위가 결코 과일 하나 따먹은 사소한 실수가 아니었다고 아주 강하게 강조해요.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깟 과일 하나 가지고 너무하신 거 아니야 하고요.
그렇죠. 하지만 저자는 그 하나의 행위 안에 인류가 저지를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죄가 응축되어 있었다고 봐요. 괴물 같은 불신, 배은망덕, 악마적인 교만 같은 강력한 표현을 쓰면서까지요.
와, 표현이 정말 세네요.
네, 하나님의 선하심과 말씀을 의심한 불신, 모든 것을 선물로 받았음에도 감사하지 않은 배은망덕, 그리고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나선 교만이 그 안에 다 담겨 있었다는 분석입니다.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이자 반역 행위였다는 거죠.
그 죄의 결과는 파괴적이었겠군요.
네, 즉각적이고 총체적이었어요. 저자는 세 가지 종류의 죽음이 선고되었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영혼과 육체가 분리되는 육체적 죽음.
둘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영적 죽음.
영적 죽음이요.
네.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는 영원한 죽음이죠.
타락하는 순간 인간은 원래 가졌던 의로움과 하나님과의 교제를 모두 잃고 영적으로 죽은 상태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해지는데요. 솔직히 이 다음 개념, 즉 원죄라는 건 현대인들이 가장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부분일 것 같아요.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담이라는 사람이 저지른 죄에 대해 왜 내가 책임을 져야 하냐는 거죠. 이건 현대의 법감정이나 개인주의적 사고방식과는 완전히 충돌하잖아요. 저자는 이 거부감을 어떻게 설명하나요?
그 지점을 아주 잘 짚어주셨어요. 그래서 저자도 원죄가 우리에게 넘어오는 방식을 두 가지로 나눠서 아주 신중하게 설명합니다. 첫째는 법적인 개념이고 둘째는 유전적인 개념이에요.
법적인 개념과 유전적인 개념이요?
네. 첫째는 죄의 전가라고 부르는데 이건 법적인 원리예요. 아담이 그냥 첫 번째 사람이 아니라 인류 전체를 대표하는 대표 선수 같은 역할이었다는 겁니다.
아, 대표 선수.
그래서 대표 선수가 저지른 반칙의 책임이 팀 전체에 돌아오는 것처럼 대표였던 아담의 죄책이 법적으로 모든 후손에게 넘어왔다는 설명이죠. 둘째는 본성의 부패인데 이건 유전적인 개념에 가까워요. 죄책뿐만 아니라 죄를 지우려는 성향, 즉 부패한 본성 자체를 우리가 물려받았다는 겁니다. 모든 선에 대해 무능하고 반대하며 모든 악으로 기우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거죠.
설명이 훨씬 명확해지네요. 책임이 전가되는 법적인 측면과 성향이 유전되는 생물학적 측면이 둘 다 있다는 거군요. 그래도 여전히 사람은 원래 선하게 태어나는데 환경 때문에 악해지는 거 아니야? 라는 반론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저자도 인간은 순수하게 태어나고 죄는 단지 나쁜 본보기를 따라해서 배우는 것이라는 펠라기우스의 주장을 소개하면서 직접 반박합니다. 세상에 죄가 이렇게나 만연한 현상이 단순히 나쁜 본보기 때문만으로는 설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예를 들어 아주 어린 아기에게서 나타나는 극단적인 이기심이나 질투 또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악한 행동에 끌리는 경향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외부 영향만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하며 인간 본성 안에 이미 부패의 씨앗이 내재되어 있다는 증거라고 주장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요. 이 부패한 본성은 구원받은 신자들에게도 그대로 남아있는 건가요? 아니면 깨끗하게 사라지나요?
저자에 따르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평생 남아있게 됩니다. 물론 그리스도를 통해 그 죄책은 용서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 심이 통제될 수는 있지만 부패한 본성 그 자체는 여전히 남아있어서 우리 안에서 계속 갈등을 일으킨다는 거죠. 그래서 신자의 삶은 천국에 갈 때까지 계속되는 내적인 싸움터가 된다는 게 저자의 설명입니다.
와, 오늘 정말 거대한 여정을 했네요. 완벽하게 질서 잡힌 창조에서 시작해서 모든 것을 세밀하게 통치하는 섭리를 거쳐 결국 이 모든 것을 뒤엎는 듯한 죄의 기원과 그 파괴적인 결과까지 정말 촘촘하게 연결된 하나의 시스템을 들여다본 기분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이 세 장은 결국 절대 주권을 가진 거룩한 하나님과 스스로의 선택으로 완전히 타락한 인간이라는 두 축을 중심으로 한 거대한 세계관을 제시하는 셈이죠. 그리고 이 세계관은 죄라는 해결 불가능해 보이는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으로 끝나요. 자연스럽게 독자들로 하여금 그럼 해결책은 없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들죠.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청취자분들께 생각할 거리를 남겨드리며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저자는 이 모든 암울한 상황에 대해 하나님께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이 비극을 해결할 두 번째 아담을 예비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에 감탄하라고 권고합니다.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네요. 만약 인류의 역사를 이처럼 타락과 예정된 구속이라는 거대한 신학적 렌즈를 통해 바라본다면 그것은 인간의 본성과 우리 삶의 목적에 대한 당신의 관점을 어떻게 바꾸어 놓을까요?